2025년 11월 14일 금요일 저녁 10시, 밤 10시 46분입니다. TC부터 보겠습니다. HJ중공업 공급계약. 방금 전에 나온 뉴스인데 울산 쪽에 화력발전 있죠. 화력 폐기하던가요? 마지막 시신 찾았다고 하고요. 여기는 뭐 건설 관련 부분에서 정지가 됐었는데 뭐 며칠인지는 제가 찾아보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저번 주 화천이 튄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나 봐요. 기자회견 이것 때문에 잠깐 올랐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국에서 미국이랑 약간 화해, 1년 화해를 했다고 봐야겠죠. 사실은 이렇게 하지만 희토류 관련해서 뭔가를 하고 있다거나 하는 걸로 봐서는 잠깐 숨고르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 생길 이슈겠지만 당장은 내년은 봄이나 가을 정도, 여름 이 정도 사이 정도까지는 무난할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원전 요청과 해가지고 오르베테 다른 회사를 인수, 양수, 그러니까 좀 주식을 좀 산 거예요. 몇 퍼센트인지 안 받고 30 몇 퍼센트인가 아마 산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22점 몇 프로네요. 그 다날이 이제 사채가 나왔어요. 3,100원대. 이것 때문에 계속 뺐나봐요. 제가 계속 안 보고 있었는데 제 평단이 요것보단 좀 높은데 3,000원대더라고요. 4,000원대인 줄 알았는데 어쨌든 뭐 아직까지는 저는 뭐 수익이고, 전환사채가 나오고 전환이 돼서 이제 나오면 물량 나갈 사람들 나가고, 그다음에 조금 있으면 이제 다시 올라갈 확률 높겠죠. 그래서 뭐 지금 좀 눌려있을 때 사는 게 좋은데, 지금 증시가 스테이블 코인이라던가 뭐 비트코인 같은 것도 지금 많이 빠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천천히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습니다. 하긴 할 것 같은데, 왜냐면 부채가 많아서 미국이. 엔씨소프트가 단기 손익은 흑자가 나왔다고 하고요. 바이오 쪽 요즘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셀루메드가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도덕성 논란 뭐지고 이거 왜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어저께 목요일날 상한가 한번 나왔습니다. 오늘 올랐다 빠졌는데 여기서 사실 좀 팔아도 되는데 안 팔았어요. 네, 그냥 안 팔았습니다. 팔아도 되는데 왜 안 파냐? 나중에 좀 길게 보고 상폐되던지 아니면 돈 많이 먹던지 둘 중에 하나로 하려고 해서. OCI가 좀 많이 올랐다가 빠졌어요, 단기로. 그래서 요때 좀 샀어야 되는데 요때는 못 샀습니다. 다른 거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 못 샀어요. 그래서 좀 좀 더 지금 증시가 좀 밀리기 때문에 이럴 때 좀 밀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솔직히 펄어비스가 실적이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잘 나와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GTA5는 이제 6가 나오는 게 delay가 됐거든요. 근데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여기도 delay 될 확률이 좀 있다고 생각되나 안 된다고 하면 꽤 괜찮은 4분기 내년 뭐 기대감 이렇게 해서 괜찮은 가격이죠. 아직도 이렇게 보면. 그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광산 지분 이쪽이 사실 뭐 포스코 다른 쪽도 마찬가지고 요즘 광물 쪽 희토류 때문에 이것저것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도 광물 관련해서 뭔가를 하고 있고, 이걸 중국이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그 결과가 지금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미국도 하려고 하는 거고, 어쨌든 따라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몇 년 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될 거라고 봅니다. 그래도 정지기술이라던가 이런 게 그 중국 거를 써야 싸게 쓰거든요. 전체적으로. 왜냐면 해오던 게 있으니까. 그게 아닌 이상 비쌀 텐데 뭐 그런 이슈 때문에 뭐 지금 최근에 좀 많이 올랐잖아요. 이거 많이 올라서 그렇게 메리트는 없는데 아무튼 그렇고요. 피해거지 이게 3분기, 그러니까 전년 동기 이거 있었고, 그 다음에 네오위즈에서 상 이렇게 좀 받았습니다. 뉴진스 이쪽 있죠. 그 두 명은 저기 이제 가장 좋아하던 친구는 이제 강고양이라는 뭐 친구 있죠. 강혜린, 혜린, 해, 맞나? 아무튼 강혜린인데, 이제 그 친구 둘이 이렇게 갑자기 돌아왔고, 나머지 세 명은 회사와 상관없이 나갈 때도 들어올 때도 자기 마음대로 <laughs> 해버렸다는 거. 똥줄 탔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동안 부모들끼리 주고받은 카톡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약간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뭐 이제 팀을 계속 할 거면 부모님 간에도 뭐 자료는 주지 마라, 뭐 어째라, 뭐 이런 얘기 할 것 같아서 바람직한 건 아닌데, 얼마나 그 추함이 많이 드러날까봐 뭐 그렇게 했다고 봅니다. 뭐 개별 면담 했다 그래요. 회사에서 그냥 받아줄 수는 없거든요. 왜냐면 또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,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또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꼬투리를 잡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거 손해배상부터 해서 이것저것 나머지 3명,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적으로 뭐 싫어하지는 않은데, 하는 행동이나 이런 게 그때 한이랑 다니엘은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잘 모르겠고, 한이랑 그 민지 둘이 되게 어른인 줄 알고 본인들이, 그리고 본인들이 다 맞는 것처럼 그 5명 있을 때는 어른이긴 했죠. 언니고. 근데 그게 잘못된 뭐 쉽게 말하면 오류가 나니까 이렇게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시 나와서 뭐 잘하면 다행인데 사과는 안 하고 있어요. 아무튼 뭐 정리가 되면은 하이브에서 잘 하겠죠. 네, 하이브가 아니라 어도어에서. 그리고 HMM이 영업이익 잘 나왔습니다. 여기 돈도 많고, 여기는 이제 좀 뭐 매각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게 있어서 포스코라든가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요. 종목별로 보겠습니다. STX는 특별한 게 없죠. 그 뉴스 저번 주에 나왔던 거 그냥 호재입니다. 되면 매각이 잘 돼야겠죠. 팔려야겠죠, 누구한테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거래가 풀리고 많이 오르겠죠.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린로지스는 같이 오를 거니까 좀 해운 쪽 이슈가 일단 당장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으니까 좀 왔다 갔다 하는데 막 좋은 것도 아닌데 막 그렇게 나쁘지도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같이 오를 거니까 STX랑 좀 작업을 좀 해보셔도, STX 못 사니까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주 조금씩, 아주 조금씩, 아주 천천히 내년 6월 달까지. 그리고 HD 현대마린엔진 오늘 10,000원 초반까지 왔어요. 저번에 내려왔던 이 정도, 그리고 바닥이 이 정도죠. 단기로 보면은 이 정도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이제 내려오면은 이제 사시면 되고요. 뺄지는 모르겠습니다. NXT 보니까 조금 올린 것 같긴 하던데, 지금 보시면은 함정 인도 쪽 MOU 했거든요. 오늘도 했고, 이쪽도 시장이 인도가 지금 조선을 키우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랑 뭐 이런 거 좀 잘 보시면 좋고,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이제 핵잠수함 건조에 합의했다라고 하는데 또 미국은 또 아니다라고 얘기도 하고, 프랑스 쪽 LNG 100척 얘기가 있고요. 여기가 뭐죠? 그 LNG 그 특허 가지고 있는 이쪽 뭐 얘기도 좀 같이 섞어서 나오던데 100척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인도는 아까 얘기했던 MOU가 있고, 약간 변수가 있다면 일본에서 조선을 다시 좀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네, 요렇게 돼가지고 또 경쟁 심하게 붙으면, 일본이 잘 안 됐던 게 그냥 벌크식으로 그냥 내가 만든 거 그냥 써라고 했고, 우리나라는 그 디테일을 다 따라가서, 원래는 뭐 일본이 더 잘할 수도 있었겠지만 우리나라가 이제 또 그런 걸 좀 잘해가지고 일본 이제 조선이 이제 죽은 거고, 살리려고 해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K조선의 이제 선박 엔진 645억 뭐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내년 다음 달에 이제 HD 합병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가만히 버티시면 됩니다. 많이 빠지면 사시고, 다른 거 뭐 심지어 AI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상관없이 조선은 그 매출이 딱 정해져 있고 그냥 꾸준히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종목이 막 밀리잖아요. 그러면 같이 빠졌다가 반등 세게 나올 거예요.
조선 쪽 다른 쪽도 많이 빠진 거 있으면 사시면 좋습니다. K조선은 태광 쪽에서 지금 인수 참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. STX 엔진은 오늘 좀 올릴까 하다가 좀 빠졌는 것 같은데, 전체적으로 그동안 좀 올랐으니까 빠지는 건데 STX 엔진 같은 경우도 많이 빠지면은 그다음 좀 튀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 뭐 실적 글쎄 여긴 사모펀드 왜 안 파나 싶긴 한데 좀 정리 누군가 좀 해가지고 사갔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할 때는 된 것 같은데. 그리고 HMM 실적 괜찮게 나왔어요. 근데 뭐 이런저런 이슈로 요 정도면 천천히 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천천히 조금 조금씩 월급 뭐 주에 한 번씩 뭐 이렇게 월급 나눠서 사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유니슨 여기는 안 빠질 듯 하면서 이제 그렇게 빠지지도 않고 오를 듯 하면서 오르지도 않고 있습니다. 일단 여기 예산 통과되고 나서 한번 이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많이 빠지면 1,000원 아래 내려가면 thank you이기 때문에 이번 증시 좀 밀린다면 기회가 되겠습니다. 추매 저도 좀 많이 살 거예요. 지금 가지고 있는 거 2배 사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대한전선은 뭐 적당히 올랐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예산 통과되고 이제 선을 깔겠죠. 입찰도 지금 아마 준비 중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어느 정도 되고 예산 정해주고 하면 생각보다 진행 빠를 거예요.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그 성남시장 때 제가 봤기 때문에 일처리 되게 빠릅니다. 속도가 되게 빨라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근데 사라고는 못하겠고, SM Life Design 1700 정도 계속 여기서 걸려주고 있죠. 단기 여기서 좀 팔아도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사실 거면 지금 증시가 조금 밀리고 있거든요. 거래량이 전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많아요. 여기에 비하면 살짝 살짝 깔리는 게. 중국 쪽 만약에 되면 굿즈나 이런 거, 인쇄물 이런 거 많이 나갈 거 아니에요. 조금 더 정식적으로 나갈 거, 그다음에 거기 팝업 스토어라던가 이런 거 나가게 되면 수익이 많이 클 수도 있습니다. 전에 가보니까 조이시티라고 상해 쪽 꽤 크더라고요. 일본 애니 쪽 되게 많고 코스튬 플레이라고 하나요? 그거 하는 친구들 진짜 많아요. 한국 거의 그 건물 빌딩이죠. 그 빌딩 안에서만 한국에서 하는 애들 다 모아놓은 정도 수준 됐습니다. 꽤 놀랬고요. 블랙핑크 팝업도 했고 뭐 그럴 정도로 아무튼 풀려야 될 텐데 좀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펄어비스는 실적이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올랐죠. 다른 거 다 빠지는데 여기는 빠질 때마다 사시면 되고, 혹시라도 delay 된다 그러면 그때 조금 더 많이 사실 거 좀 되긴 하는 게 낫지 않을까. GTA 6가 delay가 됐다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 좋아요. 왜냐하면 거기 살 거거든요. GS리테일은 실적 잘 나오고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죠. 네, 이러려고 쭉쭉 내려갔나 보죠.
그리고 키이스트, 여기는 이 정도면 좀 사봐도 되는, 다음 주에 좀 더 살 예정입니다. 평단 좀 작업해가지고 지인들도 조금 사라고 할 거고요. 매각이 안 돼도 얘 계약금 먹고 나와도 되니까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5,100원이잖아요. 지금 4,000 정도 되니까 20% 정도 올라갑니다. 중간에 빡 올라갈 수 있어요. 괜찮아요. 그리고 윙입푸드, 여기는 이제 횡보가 나와주고 있고, 여기 좀 특징으로 보면은 그 나스닥 쪽 있잖아요. 나스닥 ADR 한쪽, 그쪽이랑 하향 안정화라고 해야 될까? 그 0.7달러인가? 얼마더라? 7달러 정도 되거든요. 그거 1,400원 정도 해가지고 하니까 한 800원 나오더라고요. 거의 이 정도 맞췄다고 보시면 됩니다. 환율에 맞춰가지고 내린 거 보니까 ADR 하긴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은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왜냐면 만약 나스닥 쪽이 높으면 그쪽 팔고 팔 거 아니에요. 그죠? 아니 한국 걸 뭐 팔던가 아무튼 뭐 그런 걸 할 수 있으니까. 신규 자회사 2천만 원 정도, 2천 초반인데 환율 이것저것 따지면 2,800, 900 되나 봐요. 예, 그걸 했는데 이걸 왜 할까라고 하면 이제 새로 만든 거거든요. 자회사가 3개가 됐는데 식품 농산물 도매, 농산물 우리나라랑 중국이랑 이걸 했어요. 축산이잖아요. 얘네는 뭐죠? 닭, 돼지 이런 거 <laughs> 축산이기 때문에 뭐 조금 사업을 추가하려고 하나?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농산물 이쪽을 인터넷 판매이긴 한데 괜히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래서 뭐 한국 쪽에 무슨 회사라든가 아니면 중국 쪽 회사라든가 뭔가 하긴 하려고 하는 것 같다. 푸드나무는 최근에 그 자사 뭐죠? 그 감자했던가 뭔가 해가지고 거기는 약간 좀 튀어올랐는데, 여기랑 여기 예전에 그 한알령 전에 그 푸드나무랑 협업도 하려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돈이 좀 들어갔거든요, 푸드나무에. 근데 그 투자된 회사랑 뭐 연결이 있으려나? 뭐 요거는 그냥 뇌피셜입니다. 아무튼 푸드나무도 연결이 되면 좋겠다. 그리고 나스닥이랑 ADR이랑 코스닥 가격이 1대1 돼버렸습니다. 계속 빠지는 것 같던데 거기. 아무튼 뭐 계속 빠져도 실적은 되니까 자진상폐도 이거는 <laughs> 몇천 원 나와요. 그러니까 버티시면 됩니다. 좀 살짝 짜증나죠. 이거 되게 오래 기다렸단 말이에요. 하지만 좀 거의 다 왔다고 생각은 합니다. 24일부터 해서 지인들도 그렇고 좀 추매 더 할 거예요. 왜냐면 24일부터 29일 정도, 8일까지 그게 나올 테니까 실적 발표가 나오면 뭔가 하겠죠. 양심이 있으면. 미친 사람 아니면 하겠죠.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은 좀 많이 빠졌죠, 생각보다. 왜냐면 중국 이슈로 좀 갈 줄 알았는데 좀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저 중국 이슈가 좀 터져주면은 바로 한 7, 8만 원 정도까지는 갈 테니까 버티시면 되겠습니다.
고려신용정보는 이제 배당주는 그냥 안정적인 회사하고 그냥 가지고 있죠. 네오위즈 여기는 생각보다는 안 빠졌는데 실적 생각보다 괜찮았다 입니다. 여기는 곧 상폐될 텐데 칼반이 들고 있어요. 그냥 하나 냅둘 거예요. 네. 이터닉스는 뭐 뉴스 나왔어 저번 주에 그 풍문에 의한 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요거는 좀 더 봐야 돼. 내년부터 좀 그거 볼 거예요. 좀 재무제표. 코웰패션은 2,000원 아래에서 사시면 됩니다. 거래량이 심상치 않습니다. 뭐 나올 것 같아요. 여기 28일에 어쩌고저쩌고 있잖아요. 로젠택배. 뭐 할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부터 좀 살 거예요. 여기 다음 주에 좀 살 예정입니다. 2,000원 아래로 내려오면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. 여기 조금 냄새가 납니다. 거래량 보면. 그리고 폰드그룹 여기는 뭐 그나마 좀 뭐 배당 주니까 좀 내려와도 버티시면 되겠습니다. 다른 것들은 뭐 별로 볼 거는 없고요. 서울옥션이 한번 쳤었는데 어젠가 오늘도 좀 괜찮았네요. 약간 반등 뭐 이런 느낌이네요. 또 YG 플러스는 이제 예전에 블록딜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좀 뭐 그리고 중간중간 실적 잘 나와도 좀 빠지고 있잖아요. 사실 중국 이슈 나오면 엄청 올라갈 겁니다. 내년 빅뱅도 있고 뭐 빠지면 사시면 돼요. 여기는 빠지면 저평가 그러니까 좀 그건 안 따져봤는데 빠지면 많이 빠지면 사시면 됩니다. 에코솔루션은 이때 좀 지인들은 좀 사라고 했고 저도 몇 주 좀 더 샀는데 뭐 어쨌든 들고 있습니다. 6,000원 아래에서는 그냥 들고 가시면 되고요. OCI는 제가 못 샀습니다. 다른 것 때문에 못 샀고, 덱스터는 좀 더 사도 되는데 제가 다른 거 작업하느라 현금이 좀 부족해서 안 사고 있어요. 노란 풍선이라던가 뭐 이런 거는 한전은 지금 계속 괜찮습니다. 여행주 같은 거 중국 이슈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잘 보시면 되고, CU메디칼 제가 좀 한번 갈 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은 좀 하고요. 경남제약이 최근에 한번 쭉쭉쭉 한번 올라주는데 왜 이런지 몰라요. 바이오 측 전체적으로 좀 그렇습니다. 여기는 좀 눌렸다가 이제 약간 반등 나오려나 싶은 느낌? 그동안 좀 눌렸었기 때문에 하락장에도 좀 잠깐 올린 것 같아요. 화장품이나 이런 건 다 중국이나 뭐 이런 거고, 여기는 이제 로봇 관련해가지고 쭉쭉쭉 있는데 여기는 이제 대북이랑 같이 연결되기 때문에 보시면 되고, 여기는 뭐 구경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. 요새는 여기 테마가 별로 안 움직이죠. 다날 같은 경우는 좀 더 기다리시면 되지 않을까. 사채 나왔으니까 3천 얼마인데 뭐 걔네들은 한 2배 정도? 근데 물량 별로 안 나왔어요 생각보다. 좀 더 올려놓고 팔지 않을까 싶은데. 그리고 NC소프트는 생각보다 안 빠졌고, 엑스케어는 하이닉스 이슈로 좀 많이 더 올랐죠. 이거 옛날에 제가 진짜 싸게 들고 있었는데 괜히 팔았어요. 그죠? SK텔레콤은 뭐 많이 빠지면 천천히 천천히 사시면 됩니다. KT도 많이 빠지면 천천히.
배당 잘 주니까요. 여기 스타링크만 잘 신경 쓰시면서. 한국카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끝물 아닐까 싶었는데 프랑스 쪽에 100척이 나올 수 있다고 하고 LNG 쪽 한 번엔 안 될 거라서 이것도 이제 들어가면 몇 년치 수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괜찮을 수 있겠다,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조선주들 뭐 전체적으로 약간 지금 뭐 조정인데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고요. 여기는 제가 그때 이 이후로 글쎄 사기는 약간 좀 애매한데 요때 좀 샀으면 괜찮다. 그 밑으로 더 빠지면 천천히 사셔도 되고요. 하이브는 뉴진스가 맞죠. 뉴진스가. 근데 얘네들이 사과도 없고 한 거 보니까 약간 뭐 어찌됐든 이제 어도어 소속이 이니까 거기서 또 말이랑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해가지고 기자회견 할 겁니다. 이미지 너무 많이 깎아 먹어가지고 약간 그 웃어도 가식적으로 <laughs> 보이지 않을까. 안타까운데 이게 회사가 몇천억 손해봤거든요. 이거 따져보면 왜냐면 매출로 순이익 모르겠고 변호사 비용이랑 시간 이런 거 다 날렸고 얘네들도 소송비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몇 대 몇으로 할지 모르겠지만 회사에 그냥 들어갈 수는 없죠. 손해를 입혔으니까 그거에 대한 거 다 뱉어내야 된단 말이에요. 이래서 종교처럼 이렇게 광신도들 이렇게 하면 위험합니다. 삼성전자는 좀 빠졌는데 AI 이슈 약간 좀 뭐 이런 게 있는데 마이클 버리 얘기도 있고. 근데 뭐 여기는 솔직히 말하면 해외 기준으로 하면 더 올라야 돼요. 더 올라야 됩니다. 그리고 좋은 사람들 여기는 이제 약간 횡보 구간이 왔습니다. 모이는 좀 팔아버렸습니다. 손실을 좀 본 거 그냥 툭툭 해가지고. 그리고 다른 거는 뭐 특별히 볼 건 없고 여기는 상폐가 왜 안 될까 싶은데 APR이 이제 코스피로 넘어갈 거죠. 그리고 여기는 GS는 이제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고 안랩도 이제 보안 쪽이기 때문에 배당 주던가요? 좀 줄기는 줄 텐데 또 AI 뭐 이런저런 이슈 나면은 올라가기 좋으니까 그때. 근데 여기보단 다른 쪽이 좀 가벼워서 여기는 뭐 대선 테마 정도로 봐야죠. 더본코리아는 요때 좀 더 샀습니다. 언제 샀지? 아무튼 2만 얼마 샀더라. 아무튼 오르기 전에 지인들한테도 조금 더 사라고 했습니다. 여기 배당할 것 같잖아요. 빠지면은 뭐 좀 더 살 예정입니다. 저도. 오르비텍은 뭐 들고 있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